스키즈의 창빈이처럼 읽어주세요 하셨거든요. 약간 요거는 어떤 말투인 건지, 뭐.
아까 제가 첫 번째로 했던 그 목소리로 하면 창빈이 아닌가?
아, 그래요?
아,
약간 그런 비슷한 게 나왔었으니까 그럼 승민 씨.
네.
네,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야! 오늘 비가 와서 <laughs> 삼겹살을 구워 먹었어요. 진짜 다 먹어치울 기세로 으라차차 구웠는데 배불러서 다 남겼어요.
오?
리노 승민은 오늘 뭐 먹었어요?
오? 창빈 씨가 이렇게 말을 한다고요?
아, 이렇게 말할 때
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.
진짜?
있어요.
숙소에서 이렇게 얘기해요.
네.
오? 저는 오늘 비가 와서 삼겹살을 구워 먹었어! <laughs>
콤마 찍고 다음 목표들을 적어.
이렇게 하실 줄 알았는데, 오, 창빈 씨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?
예, 예, 자주 이럽니다.
네.
와, 나중에 한번 꼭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.
예, 요새는 이게 더 익숙해요.
아,
아, 맞아, 맞아.
예,
진짜요? <laughs> 야, 이게 무대에서의 온오프가 확실한
예, 갭 차이가
맞습니다,
친구네요.
확실합니다.
맞습니다.
예.
아니야, 난 너 같은 남자 줬어.